자, 주식 해외선물전문가 션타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시장이 상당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증시 시장은 폭락을 이어가고 있고요. 또 반등을 이어가면서 저점 부근에서 큰 틀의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통화상품 역시 상당히 변화가 많은데요. 달러가 어저께 반전 상승함에 따라서 통화상품들이 크게 눌리는 모습 보였습니다. 자, 지금 전반적인 달러 방향성과 증시 방향성 상당히 불확실합니다. 오늘 이 시장 포커스 통해서 오늘 있을 증시시장과 이 통화상품들 그리고 해외 선물의 전반적인 흐름 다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오늘 공개 예정인 경제지표 일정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쭉 보시면은요, 오늘 2018년 2월 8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11시 가리키고 있고요. 자, 보시면 오늘 9시에 영국의 금리 결정이 있는 날입니다. 금리 결정이 있는 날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중요한데요. 일단은 뭐 금리가 동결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지만은 세계적으로 긴축 통화 정책을 펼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영국의 이 금리 결정은 상당히 좀 주요 깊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 차례 좀 시장 흔들릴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뒤로 보시면 오늘 신규 수당 신청 건수가 공개되는 날입니다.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되는데 여기에 따라서 또 시장이 한 차례 움직일 수가 있다. 지금같이 좀 달러가 갑자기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번 연도에 미국의 금리 인상이 기대되는 시점에서 미국의 고용지표는 상당히 큰 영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쭉 넘어가시면은 뭐 천연가스 재고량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중요하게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9시에 영국의 금리 결정과 10시 반에 공개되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주요 깊게 보셔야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오일은 어저께 급락했습니다. 자, 64달러에서부터 눌리기 시작해서요. 약 250티가량 눌리며 61.50포인트 달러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유가가 이렇게 하락한 뒤에는 원유 재고 지표가 상승했던 원인인데요. 자, 일단 뭐 시장이 예상했던 예상치인 3.1 밀리언 건보단 낮은 1.8 밀리언에 증가되었지만, 자, 저번 주와 이번 주 연속으로 상승세를 유지했다는 점에 있어서 상당히 좀 주요 깊게 시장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보시면은요, EIA 주간 정제유 재고가 어마어마하게 상승했고요. 또한 개솔린 재고량 역시 급증하면서 시장 하락에 더욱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 차례 61.50 라인까지 올라와 내려온 상황인데요. 이게 내려왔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매수 추세가 끝난 건 아니에요. 지금 매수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상단 매수 추세선에서 돌파하지 못하고 내리 눌린 것 뿐이에요. 자, 일단 뭐 주봉 차트상에 64.50달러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70달러까지 이어갈 것이다 라고 예상했던 부분이었는데, 그 부분은 틀렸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 매수 모멘텀이 뚫린 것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지금 현재 하단 매수 추세선 61.50포인트 저항으로 인해서 다시 상승 반전한다면 무난하게 다시 65달러까지는 회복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매수 대응하겠습니다. 오일은요 61.50 라인 매수 진입 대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금. 자, 금 같은 경우도 역시나 크게 눌렸죠. 달러가 상승폭을 이어가면서 금이 상대적으로 하락한 모습입니다. 자, 달러는 저번 주에 예고드렸던 대로 계속 저점에서 횡보를 길게 하다가 결국 반등해서 90포인트까지 올라왔는데요. 자, 이 달러는 추가적인 상승 91.50포인트까지 상승세를 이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금 역시 하락세가 유지가 되겠죠. 자, 지금 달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저점에서의 반등이고, 또 이번 연도 금리가 4차례 인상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 심리가 같이 맞물리면서 상승세를 유지시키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91.50포인트까지 상승하고요. 자, 금은 안전 달러 대비 하락하는 상품이죠. 자, 금이 이번 하락했을 때 무난하게 1305 라인까지, 더 나아가서 1280 라인까지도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1300 라인까지 매도 대응하시는 게 유리하고요. 진입을 하신다면은 1330 라인, 1325 라인 정도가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유로. 자, 유로는 지금, 유로도 역시나 달러가 하락하는 모습 속에서 하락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상단 매수 추세선 지지선에서 내려왔고 올라왔고요. 또 1.238 라인선의 지지선에서 반등 대기 중입니다. 자, 하지만 달러가 상승하는 모습 속에서 유로가 한 차례 약세를 보일 수도 있어요. 워낙 달러가 저평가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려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달러 대비는 강세를 보여지고 있지만, 지금 상황에 지금같이 달러가 급등하는 모습 속에서는 유로도 역시나 하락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추가적인 대응보다는 1.228 라인이 지켜지는지 혹은 뚫리는지 지켜본 다음에 재차 진입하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유로는요 조금 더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추세 신호 대기.
자, S&P는 역시나 어마어마한 하락폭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제가 줄곧 하락할 거라고 예고 드렸지만 이렇게까지 크게 하락할 거라고 저 역시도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입니다. 자, 작년 11월 달까지, 1월 달의 가격까지 한 번에 내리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제 주봉 차트상 장대 음봉을 그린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꼬리를 길게 위로 남기고 있어요. 자, 꼬리를 매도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가 매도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가 이렇게 긴 꼬리가 그려지면서 또 이렇게 짧은 몸통을 형성하는 그 캔들을 저는 망치형 캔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망치형 캔들은 흐름 자체를 다시 바꿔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자, 지금 S&P 같은 경우에 다시 반전 상승한다면 고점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고들이 예상이 됩니다. 또한 지금 미국 증시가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던 이 이유 뒤에는 또 미국의 경제 원동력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08년도에 하락이 다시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우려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요. 자, 2008년도 같은 경우에는 허구를 팔아서, 허상을 팔아서 이윤을 창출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락했을 때 어마어마한 하락을 이어졌지만 지금 케이스와는 조금 틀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경제가 이 상승세를 뒷받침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고 있었다. 그래서 금리에 의해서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 우려 심리 때문에 크게 빠졌지만 다시 반전해서 고점까지는 그 상승세가 유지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2650 라인선 매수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 대응은 2800 라인선까지 1차적으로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엔화. 자, 엔화는 상대적으로 좀 흐름이 좀 저조한 편입니다. 한 차례 눌렸지만 다시 반등했고, 좀 이제는 이제 박스권의 형태로 지금 도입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엔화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딱히 지금 매수 흐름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워낙 지금 달러 상승세 가파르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엔화 역시 달러 대비 약세를 꾸준히 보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봤을 때 박스권입니다. 하지만 이번 하락이 다시 8950 라인선까지, 즉 8950 라인까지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길게 하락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적적인 매도 진입은 9150 라인 뚫렸을 때 다시 재차 매도 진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도 진입은 아직 좀 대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9150 라인 뚫렸을 때 다시 매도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항셍지수. 항셍 역시 증시 시장이 폭락하면서 같이 하락했죠. 하지만 역시나 S&P와 동일하게 다시 상승했을 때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400 라인선 매수가 유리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리해보도록 하죠. 자, 오일은 61.50 라인 매수 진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은요 1300 라인까지 매도 대응, 유로는 추세 신호 대기. 자, S&P는 2650 라인 선에서 매수 진입하시기 바라고요. 엔화는요 9150 라인 뚫렸을 때 재차 매수 매도 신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셍지수는요 30,400 라인 선 매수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시장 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